불타는 금요일 고시원 사는 20대 청년이 불금 즐기는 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사장님, 지금까지 장사를 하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이거 얼마예요?
이거 6,000원이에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전화주세요. 사장님, 저 오징어 하나랑 김말이 하나 이렇게 해주세요.
오징어 하나, 김말이 하나 2,000원이에요.
아, 요걸로요. 예, 예. 네, 감사합니다.
가져가시는 거예요?
예, 포장이요. 전 샀어요. 전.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사장님, 저 명량합수구 그냥 기본 하나 주세요.
기본 하나요. 설탕 묻혀드릴까요?
네네.
2,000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원래는 감자통모짜 좋아하는데 오늘 그냥 기본만 먹겠습니다.
포장해드릴까요?
네.
앞쪽에서 소스 하나 골라주시면 같이 넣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스 어떤 걸로 넣어드릴까요?
케찹 먹을게요, 케찹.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주문해주세요. 오늘 왜 이렇게 과소비하냐고요? 보시면 압니다. 이따가. 오늘 만약에 제가 산 이 안주거리들을 뭐 역전할맥이나 다른 프랜차이즈에서 산다? 제가 봤을 때 그냥 3, 4만 원 그냥 나오는 거예요. 지금 벌써 2만 원 벌었습니다. 진짜 웃긴 게 고시원 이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상권 어두워져. 왜냐? 이제 아무것도 없으니까. 안락한 나의 집 도착 완료. 이 사실 수납을 이렇게 시켜놔야 되는데 이제 공간이 없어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어요. 제가 아는 지인분, 제 인생 멘토분이 한 분 계신데 선물해 주셔가지고 감사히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튀김 3대장 준비했고요. 자, 이제 식순이 있는데 이 막걸리는 원래 전이랑 먹어야 됩니다. 전 물가가 미쳤죠? 한 15,000원에서 20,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물론 양이 많은 건 아니지만 이렇게 맛을 볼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자, 일단 막걸리 마시기 전에 한 잔 기미상궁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기름지면서도 담백한 그런 맛. 자, 막걸리 오픈식. 야, 타이밍 미쳤죠? 야, 비주얼부터가 너무 맛있어 보여. 어우, 미쳤다. 전 진짜 이 정도 퀄리티면 한 1,000원 주고 더 사 먹을 것 같아요. 얘네 걸리적거리니까 좀 치워놓겠습니다. 제가 동태전 진짜 좋아하거든요. 명절 때 할머니가 동태전 부쳐주시면 제가 20개 먹는 것 같아요. 자작할 때도 경향을 살짝 차리면서. 금방 먹는다. 소리 들리세요?
동태전 너무 이제 원툴이면은 얘가 이제 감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에 번갈아 가면서 동그랑태도 한 입. 아, 진짜 그 담백이라는 말을 가장 잘 표현하는 게 동그랑태 아닐까. 아니, 이제 먹다 보니 금방 먹어가지고 한 병을 좀 더 먹어야 되나 살짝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입 벌려 동태전 들어간다. 행복이라는 게 진짜 별게 없어. 이 고급 스킬 두 개를 꽂아서 한 입에 약간 와인 따르듯이. Cheers. 자, 다음 타자 만나보겠습니다. 설거지가 필요가 없어 이러면. 김말이랑 오징어 튀김. 튀김을 두 배 맛있게 먹는 방법은 바로 손으로 먹는 겁니다. 메가리를 좀 못 추는데, 이거지 진짜로. 근데 이건 제가 봤을 때 한 병 더 까야 될 것 같아요. 한 병 더 초대하겠습니다. 안 되겠어요. 가자. 이 집이 좁아서 좋은 점은 바로 냉장고라 손에 바로 이제 닿는다는 거. 두 번째, 기름이 져가지고 손 한번 닦아주고. 우와, 차렷 경례. 보이십니까? 친구 같이 마련해주고. 이걸 이제 포도 먹듯이 하지 않겠습니다. 한 입에. 이게 진짜 행복이지. 행복 별거 없습니다 진짜. 야, 진짜 커요. 제가 손이 작은 것도 있는데 보이십니까? 느끼한 거를 싹 잡아주는 약간 탄산, 그리고 이제 시콤 달콤한 그런 맛. 그게 막걸리 매력이 아닌가 싶어요. 소리 들리십니까? 약간 시가라고 그러나? 시가? 김말이 시가. 와, 술을 많이 안 마시니까 좀 먹으니까 살짝 취하는 것 같아요. 나약해진 것 같습니다. 한 입에. 아, 오늘 진짜 살 많이 찌겠다. 조만간 운동하는 영상도 한번 <laughs> 올려보겠습니다.
자, 최종 보스가 남았죠. 이게 술이라는 게 먹다 보면은 안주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다다익선이에요. 보시면서 좀 느끼하지 않을까? 지금이 이제 타이밍이에요. 킥입니다, 킥. 새콤함을 가미해줍니다. 와. 사실상 그릇은 이제 필요 없습니다. 잘 가시고. 이 핫도그를 먹을 줄 아는 사람들은 절대 이 핫도그를 손에서 떨어뜨리지 않습니다. 한 입 크게. 와, 행복하다 진짜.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감사함을 느끼게 하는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별거 아니지만 좋네요 진짜. 지친 일상에 행복과 희망이 가득하기를. 핫도그와 막걸리 비율을 1대1로 남겨주고 끝내줍니다. 이제 감사했습니다. 마지막 이 피날레. 살다 보면 그런 날들이 오잖아요. 힘든 날, 내가 잘하고 있나 의심하게 되는 그런 날들이 결국에는 나한테 이게 다 과정, 걸음이 돼가지고 다시 다 돌아오리라고 믿습니다. 물 한 잔 딱 하고 다시 현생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즐거운 불타는 금요일. 안녕.